후회 없는 사진을 남기기 위해선 전 이게 베이스가 돼야 한다고 생각해요.
요즘에 바디 프로필을 찍으려고 하시는 분이 되게 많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바디 프로필을 처음 찍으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질문을 해주셔서 이제 바디프로필 완전히 고수 고러쉬님을 모셨습니다.
저는 바디 프로필을 한 10번 좀 안 되게 찍은 것 같아요.
<laughs> 오, 네.
10번 정도 안 되게.
바디프로필 말고도 이제 다이어트를 되게 많이 해보셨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맨 처음에 이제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시거나 아니면 바디프로필 초보자분들이 어떻게 이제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면 되는지 그래서 제가 이제 여쭤보려고, 예, 그래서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가장 궁금한 거, 식단에 대해서 가장 궁금해 하시는데 혹시 식단을 어떻게 시작해서 어떻게 이제 바꿔나가는지.
아, 오케이.
네, 네,
이 다이어트 방식을 알려드릴게요. 처음에는 어떻게 하냐면 일단 정해진 양을 세팅을 해놓잖아요.
네.
그 상태에서 몸무게가 내려가다가 갑자기 멈춰요. 그러면 첫 번째는 운동량을 늘립니다. 유산소를 1시간을 추가시켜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내려가다가 스탑 하잖아요.
네.
그러면 탄수화물 군을 바꿔요. 예를 들어 쌀밥이었으면 이걸 똑같은 고구마로 바꾸는 거예요.
아, 칼로리 좀 더 낮은 걸로요?
네, 칼로리 낮은 것도 맞지만 뭐 GI 지수가 낮거나 아니면 조금 소화 흡수가 좀 천천히 되는 걸로 약간 바꿔 나가면서 그렇게 해주고, 거기서 또 만약에 안 빠진다 그럼 그때 이제 탄수화물 양을 줄이는 거예요.
네. 어, 네네.
왜냐면 처음부터 탄수화물 양을 줄여버리면 무기력해지고 운동량이 딸리게 되고 기초대사량 떨어지잖아요.
아, 아, 대부분 이렇게 하니까, 아,
네, 그렇게 되면 사실상 이 찍는데도 막 기력 없이 재미없게 찍고 막 몸도 몸대로 골아 있고 그래서 진짜 마이너스거든요.
음, 아, 네네.
그래서 그 순서를 거쳐 가면서 좀 진행해 주시는 게 좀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되게 좋은 팁이네요. 네. 그럼 이제 그 단백질 같은 경우에는 보통 그러면 어떻게 드세요?
네.
네.
단백질도 맨 처음에는 일단 곱하기 1.5, 그러니까 제 몸무게 1.5 곱하기를 먹어요.
몸무게 곱하기. 네. 네.
그러다가 탄수화물 양이 줄잖아요.
네.
그럼 이제 단백질로 조금씩 올려줘요. 네.
아, 네.
어차피 탄수화물이 많이 없어지면 우리가 단백질이 몸에 들어왔을 때는 배는 좀 덜 고프게 만들지만 이게 지방으로 전환은 안 된단 말이죠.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이 탄수화물도 떨어뜨리는데 단백질까지 고정을 시키거나 떨어뜨리게 되면 너무 또 이게 또 사람이 배고프게 되고 힘드니까 오히려 이걸 좀 교차시켜주는 편입니다.
아, 힘드니까. 네, 네. 그런 식으로.
네.
이것도 경험이 좀 필요하겠네요. 그래도 어느 정도의.
근데 본인만의 조금 스타일이 다를 수 있는데 그래도 아 약간 이런 느낌이구나.
아, 네.
약간 탄수화물이 줄어들면 단백질을 내가 너무 배고프면 차라리 탄수화물 더 먹는 게 아니라 단백질을 조금 더 올려볼까 막바지에는 약간 이런 느낌으로만 알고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네.
두 번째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운동을 할 때는 이제 뭐 근력 운동이랑 유산소 운동 있잖아요.
네.
보통 이제 초보자분들이 이제 준비를 할 때 어떻게 운동을 하는 거를 맨
이제 3달 전 정도라고 가정을 대충 해놓고 첫 번째는 이제 웨이트는 무조건 전 1시간이에요.
네.
처음부터 끝까지 다 1시간만 해요.
1시간. 네.
왜냐면 어차피 초보자분들은 그 이상 하면 자극도 못 느낀 분더러 근육이 너무 지쳐가지고 오히려 더 마이너스라고 생각을 해요.
음, 1시간.
그래서 1시간 좀 빡세게 집중해서 할 수 있을 정도로 해주면 좋을 것 같고, 유산소는 처음에는 이제 1시간 정도로 시작을 하죠.
네.
뭐 운동 끝나고가 보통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총 2시간 안에 끝내고, 그러다가 이제 몸무게가 아까 안 빠지는 시기가 오잖아요. 그럼 유산소 늘린다 했잖아요.
네. 네.
그 시기가 되면은 저는 공복을 무조건 넣어요.
아, 공복유산소.
네, 공복 유산소를 무조건 넣어요. 그래서 공복 유산소를 넣고 아침을 먹기 시작해가지고 식단 그대로 가고 웨이트 1시간에 유산소 1시간.
음, 네.
그래서 총 3시간에 맞춰요.
어,
일반인들이 제가 봤을 때 일반인들이 3시간 이상을 운동에 투자하는 건 너무 어렵더라고요. 직장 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딱 3시간은 사실 내가 좀 마음 먹으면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네, 힘들 것 같아요. 어, 네네네.
좀 일찍 일어나서 하고 출근하고 퇴근하면 2시간 딱 하면 딱 3시간이라는 게 딱 맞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저는 좀 해주는 것 같아요.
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공복유산소. 아, 네.
우리 몸에서 탄수화물이 별로 없는 가장 좋은 시기가 전 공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조금씩 먹는다고 하더라도 자면은 거의 한 8시간 잔다고 했을 때 8시간 동안 공복이잖아요.
네.
그때가 제가 봤을 때 탄수화물이 가장 떨어져 있다라는 거죠.
아, 몸 안에 글리코겐이 좀 적을 때, 그때 이제 더 태워버리는.
완전 없을 때. 그렇죠. 그냥 지방을 더 태워버리는 거죠. 근손실이 조금 날 수 있더라도 그 정도로 많이 근손실이 날 그건 아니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이제 뭐 저혈당인 분들 이런 분들은 안 되죠. 공복유산소를 타면 안 되지.
음,
그분들은 차라리 그냥 아침 드시고 나서 그냥 타셔도 되고, 네, 그런 식으로.
공복유산소로.
음.
그럼 이제 또 이거부터 물어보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 치팅 데이를 혹시 가져가야 되는지, 아니면 가져가게 되면 어떻게 가져가는지, 혹시 치팅 데이를 가져가시나요?
음. 제가 처음에는 치팅 데이라는 게 그냥 뭐 너무 고르면 먹어서 다시 올려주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알고 있어서 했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치팅 데이라는 게 필요 없다라고 생각도 하고요.
네. 네. 네.
치팅 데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예를 들어 본인이 기존 식단이 뭐 고구마 300g을 먹고 닭가슴살을 100g을 먹었어요. 그럼 치팅 데이는 고구마를 차라리 500이나 600g으로 잠깐 올려보고 단백질을 좀 줄여가지고 이 총 칼로리는 거의 비슷한 상태에서의 탄수화물을 좀 올리는 느낌의 그런 식이 저는 치팅이 오히려 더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오. 진짜 현실적인.
왜냐면 중간에 한번 먹어버리면 이거 1, 2kg 잠깐 수분 때문이라도 올라간 거 스트레스 엄청 받고 그게 악영향을 계속 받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치팅은 따로 추천드리진 않아요.
저도 진짜 치팅은 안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왜냐면은 이제 치팅을 하면 이제 일반적으로 안 하잖아요. 다 막 도넛, 치킨 이렇게 먹어버리니까, 아, 치팅 이거 되게 좋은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쵸? 피자. 맞아요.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어려워하는 부분, 맨 처음에 찍을 때 어려워하는 게 프로필 사진 찍을 때 수분 조절, 그 다음에 로딩 이런 걸 이제 맨 처음 한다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음. 음. 오케이. 일단 처음 하시게 되면 무조건 로딩은 안 하는 게 나아요. 왜냐면 로딩은 사람마다 어떤 탄수화물 군에 반응하는지도 다르고, 그리고 어떤 타이밍에 얼마나 밴딩을 시켜놓고 로딩을 들어가는지도 다르고, 그리고 로딩을 했을 때 갑자기 몸이 붓는 사람도 있어요.
네네네. 네.
그러니까 굳이 내가 3달 열심히 준비했는데 조금 더 잘 나오려고 리스크를 감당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아,
대회를 할 때는 리스크를 감당해서까지 들어가는 게 맞는데 프로필은 사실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두 번째 수분 같은 경우는 여성분들은 사실 수분을 전날도 끊으면 안 돼요.
네. 네.
왜냐면 여성분들은 얼굴이 좀 나가게 되면 프로필이 되게 안 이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여성분들은 특히 수분을 끊지 마시고 당일날만 한 500 이하로, 아, 500도 너무 많나?
아, 네.
300에서 500 정도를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 남성분들은 내가 진짜 다이어트를 완전하게 했다 그러면 사실 수분 그렇게 차이는 많이 없어요.
음, 네.
근데 당일날만 마찬가지로 500 정도 아래. 근데 만약에 내가 다이어트가 덜 됐다 라고 하면 전날 저녁 6시 정도부터는 그냥 단수로 돌려요. 네.
아예, 네.
그러다가 이제 펌핑할 때 물 조금씩 먹어주면서 하는 거죠. 근데 펌핑을 하는데 물 안 먹었는데도 펌핑이 된다. 그럼 굳이 물 안 먹어도 돼요. 근데 펌핑을 하는데 만약에 내가 펌핑 감이 안 와.
오, 네.
아예 안 올라와. 그러면 그때 물을 조금씩 먹이면서 그냥 그렇게 펌핑을 해주는 편이죠.
음, 수분 조절. 그러니까 이제 굳이 과하게 할 필요 없고 그냥 평소대로 가는 게,
저는 프로필은 무조건 평소대로 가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네.
전 제가 로딩하는 방법도 알고 수분 조절하는 방법도 아는데도 불구하고 프로필 때 안 해요, 아무것도.
네.
그냥 당일날만 수분 끊어요, 당일날만.
아, 그게 맞구나. 네. 그럼 이제 또 나트륨, 염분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럼 이제 평소랑 이제 뭐 찍을 때, 뭐 찍기 직전 이런 거는 이제 염분은 어떻게 보통 관리를 하세요?
저는 대회 때는 염분 관리하는데 또 프로필에는 또 염분까지 관리 안 해요.
네.
왜냐하면 평상시에 식단에 저는 염분을 완전 줄이지 않거든요.
네.
한 1000에서 2000은 항상 먹어요. 예, 근데 우리 한국에서 권장 섭취량 2000이 나트륨의 기준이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랬을 때 굳이 나트륨을 더 먹어도 덜 먹어도 뭐 상관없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1000에서 2000을 다 맞춰놓고 그냥 끝까지 가요. 끝까지. 당일날까지.
아, 네.
근데 대부분 일반적인 분들은 저염을 굉장히 많이 한단 말이죠.
네네.
그런 분들은 저는 촬영 당일날 본인이 먹던 나트륨의 한 2배 정도? 아니면 진짜 2000mg을 그냥 미리 아침에 일어나서 넣어놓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아, 펌핑할 때나 이럴 때 좀 사용하라고. 네.
근데 나트륨을 2000 넣었는데 걷다 대고 물을 퍼부으면 몸 부어요.
아, 네.
그러니까 수분은 무조건 끊었다는 전제하에 나트륨은 한 1500에서 2000mg 정도?
음,
김치 한 300g이 1800mg 정도 되거든요, 나트륨이.
네네.
그러니까 그 정도를 아침에 햇반이랑 이런 걸 같이 먹고, 그다음에 펌핑할 때 펌핑이 좀 안 오면 물 조금씩 먹으면서 약간 조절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전날이나 프로필 전날이나 당일날 식사 있잖아요.
네.
그걸 이제 어떻게 하니 뭐 어떤 분은 뭐 햇반 어떻게 뭐 다 엄청 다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맨 처음에 할 때는 어떻게 시도해 보는 게 좋을까요?
아, 이것도 너무 뻔한 답인데 처음이잖아요.
네. 네.
처음에는 내 몸이 어떤 반응을 할지 몰라요. 어떤 음식에.
아, 네네.
그러니까 그냥 일관되게 가세요. 원래 본인이 하던 식단 있죠. 그냥 그대로 가요.
네.
촬영 당일날 만약에 3시 촬영이에요. 그럼 내가 원래 아침에 8시랑 12시에 먹는 사람이야. 그럼 8시, 12시에 먹고 3시 촬영은 안 먹고 찍는 거지. 그런 식으로 그냥 그 시간 전까지의 식단은 똑같이 가져가는 거예요.
아, 평소처럼? 네.
굳이 다르게 변화시킬 필요도 없고 그 다름이 우리 몸에서 막 큰 변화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프로필상에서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요.
음,
대회에서는 조명 때리고 펌핑하고 하니까 엄청 좀 다르지만 프로필상에서는 사실상 이게 입체적으로 당기는 게 아니라 이게 단면적으로 당기기 때문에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네. 아, 그럼 많이 하는 오해가 이제 전날에 이렇게 뭐 이렇게 수분 끊거나 이러면 드라마틱하게 달라질 것 같지만 그게 아니다 그냥.
그러니까 리스크를 굳이 안 가져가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아니죠.
네.
왜냐면 우리가 그 전에 작업을 한 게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 선수들은 수분을 뭐 8리터, 10리터에서 먹으면서 일주일 남겨놓고 5리터, 3리터, 2리터, 1리터 이렇게 줄이니까 10kg 갑자기 확 내 몸에서 물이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변화가 생기는 건데 일반인들은 그렇게 안 하잖아요.
음, 네. 네네네. 음, 네네.
네, 그리고 처음은 사실 그 수분이 빠질지 안 빠질지도 모르는 거고.
맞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그냥 베이직하게 가는 게. 그러니까 미리미리 다이어트를 해놔야 돼요. 미리미리.
아, 네.
마지막에 어떤 술수를 써가지고 막 바뀌려고 하면은 내가 봤을 땐 좀 힘든 부분이 있죠.
자신감이 있어야 되는 거다. <laughs> 네. 그 다음에 이걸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포징이나 이런 거 한 번도 모르다가 찍으러 가서 어떻게 찍지? 작가님께서는 이제 그렇게 말고 그렇게 말고 하는데 잘 모르시는 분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촬영 당일 포즈나 촬영을 잘 하려면은 네.
이거는 일단은 자기가 원하는 컨셉의 사진들 있죠.
네.
인스타나 이런 데 꾸준히 캡처를 해놔야 돼. 그러면서 그거를 앞에 거울이 있잖아요.
네.
되게 이상한 거긴 한데 그냥 거울을 보고 좀 따라 해봐요.
<laughs>
내가 이렇게 했을 땐 어떤 느낌이고 이렇게 했을 때 어떤 느낌이고를 좀 자기가 알아야 돼요.
음.
그래야 상대방이 여기서 아, 여기서 시선 좀 어떻게 할게요 했을 때 아, 내가 거울에 비친 모습이 그 모습이었으니까 약간 이런 모습으로 해야겠구나라는 게 돼요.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바디 프로필의 촬영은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복근을 절대 짜지 않아요.
아.
무조건 열어놓고 여기서 복근에 힘을 줘야 돼요. 무조건 열어놔요. 무조건 내 고개가 뒤로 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거의 웬만해서는 복근에 힘을 이렇게 줘야 되니까 사람들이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안 하고 힘 주는 법을 모르는 거예요.
오. 오, 네.
그래서 플랭크 많이 시켜요. 플랭크랑 똑같거든요.
아, 그래서 플랭크가 네.
그냥 가만히 있을 때 힘 주는 건 어차피 이거나 이거나 똑같잖아요. 그래서 플랭크 많이 하는 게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플랭크 꿀팁입니다. 플랭크.
플랭크로 복부 잡아주는 연습 진짜 많이 해야 돼요.
<laughs> 네. 자, 마지막인데 초보자분들이 이제 이건 해서는 안 된다 아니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어떤 게 있나요?
이거는 그냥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거 같아요. 너무 예를 들어 프로필 3개월 전에 보통 예약을 하잖아요.
네네.
3개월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길다고 느끼는 거지. 그래서 처음에 그냥 가끔가다 내가 유혹에 못 이겨서 먹고 막 이래요.
어.
이러다가 2달 오케이 한 달 됐어요. 한 달 됐는데 복근이 진짜 막 나올랑 말랑해. 대부분 일반인들 이렇거든요. 근데 거기서부터 이제 갑자기 식단 줄이고 운동량 올리고 막 유산소 계속 타고 이러니까 계속 몸이 고는 거야. 골긴 고는데 복근은 잘 안 나오고 몸의 컨디션 떨어져서 감기 걸리고 막 이래요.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반대로 3개월 전에 예약을 했으면 내가 1개월 전에 이 몸을 만들어 놓는다라고 생각하고 진짜 무조건 앞에 2개월을 달려요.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아, 네.
그러고 나서 1개월을 탄수화물을 조금 늘려보면서 약간 내가 아 그래도 살만 하겠다라는 정도로 다시 좀 조절하는 게 훨씬 좀 낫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 미리 빼놓고.
미리 빼놓는 게 나아요 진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물론 잘 안 되겠지만 진짜 어려운 부분이지 사실. 3개월 뒤에 찍는 걸 아는데 내가 2개월 전까지 몸을 만든다라는 걸 정말 독한 사람이 아닌 고선 못하는데 후회 없는 사진을 남기기 위해선 전 이게 베이스가 돼야 한다고 생각해요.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되게 오늘 좋은 말씀 많이 감사합니다. 일단은 맨 처음에 프로필 사진을 준비하거나 아니면 초보자분들이 이제 이 영상을 보면 도움이 되게 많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맨 처음에 염분을 안 먹는 건 줄 알고 아예 안 먹었거든요.
맞아, 맞아.
<laughs> 그래가지고 컨디션 확 떨어져가지고.
저도 그랬죠.
네.
어지럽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걸 다 참고해서 프로필 사진을 준비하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프로필 사진을 처음 찍었는데 되게 잘 찍은 사람들도 제가 인터뷰를 할 거예요. 또 다음 영상도 이제 프로필 관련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좋네요.
네.
오늘 고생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네.